안녕하십니까. 삼월 오일 수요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인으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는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자신을 누구라 하는지 물으시자 제자들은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등으로 말한다고 대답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직접 질문하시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복이 있음을 말씀하시면서 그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고 천국의 열쇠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자신이 그리스도심을 다른 이들에게 알리지 말라고도 당부하셨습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주님을 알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시몬 베드로가 멋지게 고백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것을 내게 알게 한 일은 혈육이 아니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고 하셨습니다. 즉 육체적인 지식, 인간의 지식과 어떤 고민과 상담이나 혹은 사람을 통하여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주님을 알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를 찾아서 주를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서 우리 응답하신 것이 아니라 주께서 먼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알게 하셔서 우리로 주님을 찾고 주님을 부르고 주님을 영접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요, 믿음의 고백으로 교회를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베드로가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교회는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혈육이 아닙니다.
육신으로 혈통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자들이 참 이스라엘이요 성도가 아니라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유업을 입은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요 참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요 이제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구약에는 이스라엘이었다면 이제는 교회가 하나님의 이스라엘이요 참 뭐랄까요 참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나요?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주님을 섬기고 그분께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결과입니다. 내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임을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 우리는 주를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 고백한다는 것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음을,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은 어둠을 이기는 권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 내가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운다라고 하시면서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 하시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즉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것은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놀라운 권세가 있습니다. 음부가 이기지 못한다. 사망이 이기지 못하는 권세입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 사망을 이긴 자는 없죠. 예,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모든 문제를 대비한다 할지라도 이 사망의 문제만큼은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즉 사망, 하나님께 버림받고 하나님의 최후 심판을 받는 이 사망을 우리는 면제되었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딨냐라고 고백하는 바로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된 것은 다른 무엇이 아닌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주님을 우리 구주로 모시는 것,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것에서 우리는 사망을 이긴, 어둠을 이기는 권세가 우리에게 있음을 주님께서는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나를 통하여 주님을 아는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라고 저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결국 주님을 아는 것만이 이 어둠을 이기는 그리고 음부를 이기는 권세이며 교회를 세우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부족한 저를 통하여 주님을 아는 지식이 전파되기를, 주님을 아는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을 알므로 말미암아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교회의 권속이 되고 그리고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애쓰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워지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알고 주님을 우리의 구주로 모셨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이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히 전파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전하는 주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참으로 사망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생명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워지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